일 인 가구의 증가로 반려동물을 키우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자가용이 없어 상상만 하셨다면 울산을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반려동물 동반 울산 관광택지 소식과 함께 숫자로 보는 한 주간의 울산 소식, 오늘의 첫 소식은 십사입니다. 울산 테크노파크가 전국 열네 개의 시도를 대상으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실시하는 이천이십삼 년도 지역산업 육성사업 성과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인 S등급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지역 특화산업 육성사업은 지역 균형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비수도권 열네 개 시도가 추진하는 대표적인 지역산업 육성정책인데요. 매년 민간 전문가로 구성된 평가위원회를 개최해 지역산업 육성사업을 평가하고 결과에 따라 차등적으로 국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S등급 달성으로 무려 삼십억 원에 달하는 국비 특전을 추가 확보했는데요. 매년 지역산업 발전과 기업 육성을 위해 지역의 특성을 반영한 지역산업진흥계획을 자체 수립하고 우수한 혁신 역량과 성장 가능성을 보유한 지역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기술개발과 사업화 지원 사업으로 구분해 집중적으로 지원한 결과 인구 감소와 제조업 경기 위축 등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신규 고용 이백구 명, 사업화 매출액 칠백팔십억 원의 눈부신 성과를 창출했으며 당초 목표 대비 신규 고용은 백이십이 점 삼 퍼센트, 사업화 매출액은 백사십일 점 오 퍼센트를 초과 달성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울산시와 울산테크노파크, 울산지역사업평가단이 이천이십이 년도에 수립한 지역 특화사업 성과 제고 사업계획에 따른 체계적인 사업 추진과 성과관리 노력, 성장사다리 지원체계 확립을 통한 스타기업 지속성장이 타 지역의 모범 사례라 평가했으며, 울산시에서는 이번 성과평가 S등급 달성은 어려운 산업경제 여건 속에서도 혁신적인 경영을 통해 고용 창출과 매출 증대를 이뤄낸 지역 중소기업과 지역 혁신기관의 체계적인 맞춤형 기업 지원이 이뤄낸 결과라며 앞으로도 지역 중소기업의 혁신 성장과 글로벌 경쟁력 강화, 지속 가능한 산업 생태계 조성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삼십. 울산시가 팔월 이십구일 울산대학교의 글로컬 대학 삼십 본지정을 위한 관계기관 공동 업무협약 및 선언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선언식은 전국 열다섯 개 예비 지정기관 중 최초로 진행되며 다양한 기관들이 함께 참여하는 대규모 행사라는 점에서 의미가 남다른데요. 이날 체결한 업무협약에 따라 공동 추진기관인 울산시와 울산대학교, 울산과학기술원, 에이치디현대는 기관 간 교류체계를 구축하고 상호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은 글로컬 대학 삼십 추진을 위한 사업 연계 및 협력, 미래 신산업 대학원 신설 및 운영, 기관 간 인적자원 교류 등 혁신적 인사제도 운영, 지역 산업 육성을 위한 기금 조성 등입니다. 울산시에서는 울산대학교의 글로컬 대학 지정은 울산 미래의 중대한 현안이다라며 청년 인구 유출을 막고 지역 대학의 거점 대학으로 크게 성장할 수 있도록 울산 시민 모두가 염원을 담아 응원해 주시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삼백육십.
태화강 국가정원이 연이은 식물 도난 행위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지난주 태화강 국가정원 내 자연주의 정원에서 식물이 없어지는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인적이 드문 새벽 시간을 이용해 풀엽죽 일곱 점을 뿌리채 가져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번 도난 사건은 일부 시민의 비상식적 행동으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세계적인 정원 디자이너 피트 아우돌프가 아시아 최초로 디자인하고 삼백육십 명의 전문가와 시민들이 힘을 모아서 함께 만든 정원이 훼손되었다는 것이 더욱 안타깝게 여겨집니다. 울산시는 방범용 씨씨티비를 확충하고 안내판을 설치하는 등 도난행위 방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으나 강변을 따라 개방형으로 조성된 태화강 국가정원의 특성상 시민 여러분들의 협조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울산시에서는 태화강 국가정원을 지정할 수 있었던 것은 울산 시민의 열정과 의지였다. 아름답게 가꾸고 지켜나가는 것도 품격 있는 시민의식으로 함께해 주시리라 믿는다고 전했습니다. 십이. 울산시와 울산문화관광재단에서 시월부터 십이월 중순까지 반려동물 동반 울산 관광택시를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울산 관광택시 기사단을 대상으로 설명회가 개최됐으며 반려동물 동반 탑승 시 주의사항 및 탑승 후 기내 청소 안내, 반려동물 동반 탑승에 따른 지원금 및 지원 물품 등에 대한 설명, 기사단 의견 청취 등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울산 시민을 제외한 국내외 관광객을 대상으로 하며 동물 등록이 완료된 반려동물을 반드시 이동장에 넣어 탑승해야 합니다. 탑승자 사전 예약은 구월 일일부터 울산문화관광재단 누리집 또는 전화 예약으로 가능하며 자세한 사항은 울산관광 누리집 또는 울산문화관광재단 누리집을 참고하시거나 울산문화관광재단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울산시에서는 반려동물 동반 관광택시 운영을 통해 여행객들의 이동 부담을 덜어주어 좀 더 쉽고 편하게 울산을 여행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며 주요 관광지와 연계 홍보하여 반려동물 동반 관광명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삼십삼. 울산시가 지역 산업 현장에서 숙련기술 발전과 숙련기술자의 지위 향상에 크게 공헌한 숙련기술인을 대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울산광역시 명장을 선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역 숙련기술인들의 자긍심 고취를 위해 이천십오 년부터 올해 구 회째 울산광역시 명장을 선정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서른세 명의 숙련기술인이 명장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기계설계, 금형, 소재개발 등 서른여덟 개 분야의 아흔두 개 직종을 대상으로 최대 다섯 명까지 선정하며 선정자에게 울산광역시 명장 명예전당의 등재 및 명장증서와 명장패를 수여하고 오 년간 연 이백만 원, 총 천만 원의 기술장려금을 지급합니다. 울산광역시 명장은 동일 분야 및 직종의 산업 현장에서 십오 년 이상 종사한 숙련기술인으로 최고 수준의 숙련기술을 보유하고 숙련기술 발전과 지위 향상에 공헌한 사람 중 시민 의견 수렴과 위원회 심사를 거쳐 선정합니다. 울산광역시 명장에 신청하고자 하는 자는 구청장, 군수, 시 관내 기업체장, 시 단위 업종별 협회장, 그 밖에 숙련기술과 관련된 비영리법인 또는 단체장의 추천이 필요합니다. 구월 일일 금요일부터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까지 울산시청 경제노동과 직접 방문, 또는 등기 우편으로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방법 등 자세한 사항은 울산시 홈페이지 공고를 참고하거나 울산시청 경제노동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어떤 소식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울산 시민들이 함께 가꿔온 태화강 국가정원이 더 이상 훼손되지 않도록 많은 시민분들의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 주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꿈의 도시 울산에서 지금까지 U스튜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